그리고 23번 문제를 하나 더 해볼 겁니다. 사실 23번이 웃긴 게 글을 똑바로 다 읽은 애들이 다 틀렸어. 이게 실제로 나왔을 때, 당시에. 그러니까 이게 지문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알아야지 풀 수 있거든요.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 뒤르켐이라는 사람이요, 집합의례를 이렇게 이제 이 따옴표까지 찍어가는 개념어지 이 지문에서 어떤 특정한 의미를 갖고 쓰이고 있는 겁니다. 이거 우리가 생각하는 집합과 의례의 단순한 합이 되는 단어가 아니고, 네. 하고 뒤르켐의 개념이에요. 근데 이런 걸 연구를 했대. 그래서 뭐 성과 소 이런 얘기를 하고 나서 뒤르켐이요, 뭐 이렇게 설명했으니까 이거 뒤르켐의 의견이죠. 자, 근데 파슨스 스멜서라는 사람이요, 이러한 이론적 통찰, 이러한 거 누구? 뒤르켐이 지금까지 쭉 두 문단에 걸쳐서 해왔던 거. 그건 다 뭐였던 거야? 이론적 통찰까지였던 거고. 그 다음에 그거를 기능주의 이론으로 구체화했습니다. 그럼 기능주의 이론은 이제 얘네 거야, 이 단어는. 그래서 자, 구체화된 이론에서 기능주의 쭉 넘어가고 유기체설. 그러고 나서 알렉산더는요, 얘네 거 이론을 받아들이면서도 집합의례를 탐구하는 한계가 있다고 보고서 대안으로 새로운 개념을 제시한 겁니다. 자, 그리고 문제가 여기에요, 여기. 자, 그는 가치를 전 사회로 일반화하는 집합의례가 현대사회에서는 유기체의 생리작용처럼 자연적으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그 결과가 정해지지 않은 과정이라고 본다. 여기까지요. 자, 그러면 자, 너네 프린트 문제 23번에 2번 공연의 요소들이 융합되는지는 이 뒤에 보면 나옵니다. 여기 이렇게 융합이란 말 나오고 실제로 융합은 돼요. 이게. 그래서 가치의 일반화가 일어났군. 이게 틀린 거거든. 그죠? 가치를 일반화하는 거. 요게 틀린 겁니다. 사회적 공연론에 대한 설명. 이걸 이제 왜 틀렸냐 설명을 할 때 사실은 이 가치 일반화는 알렉산더의 사회적 공연론이 아니에요. 그래서 틀린 거거든. 근데 봐봐. 이렇게 쭉 읽어볼까요? 사회적 공연을 제시했어. 자, 가치를 일반화하는 거 그걸 뭐라고 해? 이퀄 집합의례라고 불러요. 그 집합의례가 현대사회에서는 유기체의 생리작용처럼 자연적으로 진행되는 거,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 나옵니다. 이렇게. 그지? 나오죠? 그래서 여기까지 자, 녹색으로 이렇게 쭉 체크한 이것이 다 뭐다? 파슨스와 스멜서 니은 거 의견이에요. 네네. 그래서 니은 거 의견이 아니라, 그래서 이 집합을에는 결과가 정해지지 않은 과정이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집합을해가 이런 게 아니고요. 집합을해가 이거 결과가 정해지지 않은 과정이라고 본다. 그치? 그러면 디귿 알렉산더는 이 집합을해가, 그죠? 가치를 일반화하는 거다. 그리고 지금 보기의 상황이 그 집합을해가 일어난 거고, 그거를 이 알렉산더는 사회적 공연이라고 부른 거야. 여기까지 되니? 무슨 말인지? 이렇게 자연적으로 진행되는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가치를 일반화하는 집합을해라는 게 있어. 근데 그 집합을해가 보기의 상황에서 일어난 거고, 알겠니? 보기의 상황은, 그죠? 집합을해가 일어난 건데 그거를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사회적 공연론이라고 불러야 되는 거고, 사회적 공연이라고. 사회적 공연이 일어났으니까 융합도 된 거야. 이런 식으로 설명하면 이게 맞는 것처럼 보이거든. 근데 이렇게 해석해도 될 것 같니? 이렇게 문장 쭉 보니까 될 것 같죠? 그게 문제인 거야, 이게. 그렇게 말해도 맞을 것처럼 글을 써놓은 게. 근데 사실은 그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고 얘가 제시하는 사회적 공연론은 뭐 집합의뢰 같은 것들이 일어나긴 하는데 옛날에는 집합의뢰가 가치를 전 사회로 일반화하는 거였고 이렇게 자연적으로 진행되는 것이라고 보았는데 요즘에는 이거를 집합의뢰를 가치를 일반화하는 게 아니라 우발성이 극대화됐고요. 각 요소는 자율성을 가지고 있고요. 각각이 분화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저 뒤에 보면 다양성이 늘어나는 것도 나와요. 알겠니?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일반한 게 아니라 그래서 집합의뢰라고도 하면 안 되고 사회적 공연론이라고 불러야 해. 요렇게 해석하는 게 맞는 거야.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제대로 해석을 하려고 하잖아. 그럼 우리가 배경 지식이 있어야 돼. 이데아 시뮬라크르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인문, 예술, 철학 지문은 한 반은 이걸로 풀려, 이 개념으로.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해서 옛날과 지금이 있지. 또는 위에 문단과 아래 문단이 있죠. 그럼 되게 옛날에는 보편적이고 공통적인 걸 찾으려고 그걸 긍정적으로 봐요. 그리고 그게 좀 더 옛날부터 있었던 거거나 또는 근원적인 거라고 말하고 그런 것들이 뭐 본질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화 이런 단어도 이데아적인 가치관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그래서 일반화라는 게 그런 거잖아. 누구에게나 똑같이 평범 적용될 수 있는 거. 그게 보편적, 일반적이 되는 거지. 그래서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되면 뭐야? 공통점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근데 시대가 바뀌면서 요 근래 사람들이 나올수록 뭐한다? 아래 내려갈수록 다양성. 일반화되는 걸 싫어하고요. 서로 다른 것, 차이점을 중시하고. 예. 그럴 때 이런 단어들이 나와요. 이렇게. 예. 뭐 분화라든가, 그죠? 우발성이 극대화된 거. 계획이나 목적의식 없는 거. 우연, 랜덤, 그지? 이런 거. 이런 단어들이 나오면 되게 시뮬라크르적이야. 그래서 아, 이게 지금 그렇게 내용이 구분되고 있는 거구나 라고까지 이해해야 사실은 정확하게 일반화라고 하면 이건 무조건 틀린 거구나를 알 수가 있는 거라고. 네네. 근데 뭐 매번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고, 그래서 보통 일단 찍을 때 이거 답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해보면. 그럴 때 어떻게 한다고? 얘는 누구 거다 너. 여기서 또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뭐 이렇게 쭉 보면 여기 뭐 유기체부터 시작해서 이거 다 위에 거거든. 그래서 이 녹색 친 게 전부 다 위에 사람들. 그래서 읽을 때 그는 네네, 위에 사람들과 달라. 그냥 이렇게 읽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 알렉산더가 사회적 공연론 설명하면서 여기 있는 단어들을 유기체나 생리작용이나 일반화나 이런 단어들을 긍정적 표현으로 쓰면 다 틀린 거. 이렇게 찍으면 90%가 맞거든. 얘네. 그래서 이렇게 찍어가는 연습을 지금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풀기도 하는구나 까지 알아놓고.